자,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목소리 최고 기록을 해보겠습니다. 일단 황금 엘레베 일단 편집 좀 할게요. 말 그달은 그래도 게임은 이상하게 만들었지만 센스는 있네요. 없네요. 시작하자마자 죽는 건 좀 해봐줘. 죽는 거 한번 방지하는 그런 기능 없을까요? 요즘 막 사람들이 매일매일 안 쓰는 캐릭터 막 데스나이트나 이런 놈들 좀 허브시켜주면 안 돼요?
졸로 가면 거젤이야.
엄마랑 아빠가 얘기하고 있네요. 이 부분은 편집을 못하고, 아 진짜.
졸로 가면 거젤이야. 첫 번째.
왜 이러지? 영상 찍기 힘드네. 아우.
결국 찢어졌네.
눌러. 아, 게임이네요.